거절했었어요. 나도 주인공을 잘하고 싶은 욕심이 이제 생기잖아요.
응.
죄송한데 잘 거절 좀 부탁드릴게요.
아, 어.
그랬어요. 근데 이게 뭐가 이렇게 여기가 서늘하더라고요.
응.
이상하게 거절하면서도 정확히 한 달 뒤에 다시 오더라고요, 저한테. 예. 그래서 다시 봤는데 다시 읽었을 때 소름이 쫙 돋았어요. 미쳤구나, 내가 이걸 왜 거절하지? 하고선 이제 아무튼 하기로 했는데 막막한 거예요.
응. 응.
한 구원자를 한 분 만났죠. 이제 우리나라에서 마임 연기를 제일 많이 하시는
이준혁 형님.
아.
이준혁 맞지?
그분이 이제 네.
이준혁.
이준혁?
네.
라디오스타에서 계속 웃기고.
맞아요, 이준혁.
왜? 아, 그분이 마임을 하셨어요?
네. 아실 거예요. 네. 준혁 선배님이 마임을 전공하셨고 거의 권위자신데 어려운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알죠. 아유, 너무 유명하시.
이제 거기서 이렇게 먹이를 주는데
어. 어.
이렇게 한번 꺾어서 이렇게 막 넣더라고요.
털어.
그거를 영상을 찍어놓고 혼자 막 연습을 했죠.